주변 시세보다 2억 원 이상 저렴한 판교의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고 테크노밸리의 수혜까지 받을 수 있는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아파트 분양 전환 후에 자녀 세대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성남 판교 산운마을 9단지 대방 노블랜드 아파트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산운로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266세대 중에 우선 분양 전환이 되고 난 후 자녀 세대 3개의 세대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18층 4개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물량이고요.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59제곱미터 한 세대 904동 1201호, 84A타입 2세대 902동 101호와 102호 물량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84A타입 같은 경우에는 저층 물량, 1층 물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입주 시기는 이미 입주를 한 아파트이지만은 2024년 12월에 잔금을 납부하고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한번 살펴보시고 유의사항도 한번 알려드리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후에 종전 청약 통장을 종합저축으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순위 확인서에서 신청이 불가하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10년 공공건설 임대주택이었습니다. 그래서 10년이 지난 후에 임차인이 분양 전환을 하는 그런 물량인데, 지금 분양 전환을 하지 않은 자녀 세대 3개의 세대가 나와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액의 계약금 10% 제외한 나머지 90%를 잔금으로 납부하고 이제 입주를 하면 되는 물량이고, 주택 유형은 이제 국민주택이고 해당 지역은 경기도 성남시 1년 계속 거주자, 기타 경기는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그리고 기타 지역은 수도권 거주자가 되겠습니다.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은 5년, 그리고 택지 유형은 공공택지, 대규모 택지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국민주택이라면 서민들을 위해서 공급되는 주택이기 때문에 분양 가격이라든가 이런 금액이 조금 합리적으로 많이 낮아야 되거든요. 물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주변 시세에 대비해서는 저렴하게 책정이 되긴 됐습니다. 하지만 생각한 것보다 아주 현저하게 낮게 금액이 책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조금 아쉽고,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이런 분양 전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분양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책정이 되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공공임대주택에 들어가서 거주를 하고 10년 후에 또 5년 후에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실 텐데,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서판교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분양 전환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운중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품고 있는 이제 산운마을 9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단점으로 본다면 이제 초등학교하고 거리가 좀 있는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고요. 또 판교역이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판교역하고도 거리가 상당히 먼 것이 조금 아쉬워요. 다만 생활 인프라 시설들을 활용할 수 있고 기존에 잘 갖추어진 이런 편의 시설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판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롯데백화점이라든가 또 여타 편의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고 강남권까지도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고 또 테크노밸리를 통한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주거 여건으로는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분양 가격이 나왔는데 주변 시세보다는 저렴한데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층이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지만은 그래도 매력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가격적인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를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운중고등학교 바로 옆이 성남 판교 이제 산운마을 9단지 대방 노블랜드의 위치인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008년도에 이제 입주를 해서 17년차가 된 구축의 아파트입니다. 또 33평형의 실거래 가격하고 분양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번에 나온 분양 전환 아파트 두 세대의 분양 가격은 12억 7,500만 원에 나왔고요. 33평형이. 그리고 실거래 가격은 지금 현재 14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제 봤을 때는 2억 원 정도의 시세 차익이 보여지지만 이 84타입 같은 경우에는 1층의 매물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59A타입의 분양 가격이 10억 1,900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같은 단지의 실거래 가격을 살펴보면은 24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12억 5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2억 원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24평형의 가격대를 비교해 본다면 2억 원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남겨질 것으로 보여져요. 공공주택인데도 불구하고 분양 전환되는 아파트의 가격이 뭐 아주 현저하게 싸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물론 시세보다 저렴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국민주택인 만큼 좀 더 저렴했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 1층 같은 경우에는 12억 7,500만 원이라고 하는 분양 가격이 거의 시세에 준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만약에 로얄층의 가격이 12억 7,500만 원이면 그래도 2억 원 정도의 안진마진이 깔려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겠는데 둘 다 1층이라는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주변의 아파트 산운마을 8단지 같은 경우에 17년차 된 아파트 32평 실거래 가격은 12억 2,500만 원, 그리고 10단지 같은 경우에도 16년차가 된 아파트 32평 15억 3,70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인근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14억 원, 그리고 25평 같은 경우에는 11억 원에서 12억 원까지 형성이 되어서 33평이나 24평이나 모두 한 2억 원 정도의 차익이 예상되는 물량이었으나 이제 33평형의 1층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저층이기 때문에 이 2억 원까지 마진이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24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10여억에 분양이 됐던 59제곱미터만 그래도 조금 메리트 있는 가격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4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이고 네모 반듯한 아파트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잘 배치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59 타입 같은 경우에 한 세대이고요. 이제 침실이 모두 3개 그리고 욕실이 2개의 구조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이제 추가적인 공간이 이제 구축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새로 지어지는 트렌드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그런 타입의 평면 구성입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에 2개의 세대가 남아 있고요. 좀 아쉬운 부분은 1층이라는 것이 조금 아쉽고요. 방이 3개 그리고 욕실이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타 팬트리 공간 같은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팬트리라든가 주방에 팬트리 공간, 추가적인 방의 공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옛날에 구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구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추가적인 이런 공간들을 또 잘 활용하게 된다면 넓은 면적의 효율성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단지 주요 정보 및 유의사항 앞서서 살펴봤지만 간단히만 살펴보시면 해당 지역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성남 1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이제 우선해서 신청을 할 수가 있고, 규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규제지역, 재당첨 제한은 5년이고 공공택지에서 진행을 하는 물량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자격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살펴보시면 만 19세 이상인 분들이 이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청약 통장의 자격 요건을 이제 갖추셔야 되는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청약 요건 같은 경우에는 1순위는 해당 주택 신청 가능한 청약에 가입해서 12개월이 지나야지 1순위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선정 순서 같은 경우에는 지역 우선 공급, 그리고 두 번째는 순위 내 경쟁을 통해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시면 청약 접수는 10월 28일 1순위가 있고요. 2순위는 10월 29일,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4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급 대상하고 공급 금액, 그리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급 대상을 살펴보면은 59제곱미터 물량이 한 세대, 그리고 84A제곱미터의 물량이 두 개의 세대가 나왔고요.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904동 1201호 로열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물량의 분양 가격은 10억 1,900만원, 그리고 84A 타입 902동 101호와 102호가 나와 있는데 이 물량의 분양 가격은 12억 7,450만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계약금 10%를 납입하고 30일 이내에 90%를 납입하고 입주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시세보다 한 2억 원 정도의 차익을 남길 수 있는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2억 원이라고 하면 상당히 큰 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국민주택 공공임대 물량인데도 불구하고 시세 차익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10년 이제 거주하면서 좀 더 저렴하게 분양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최근에는 공공임대의 분양 가격들이 상당히 높게 책정이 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아쉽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2억 원 정도의 안전마진이 확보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저층 물량이기 때문에, 그것도 1층의 물량이기 때문에 12억 7천만 원의 가격이 거의 시세 수준에 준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조금 아쉬운 그런 판교의 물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께서 이 물량 지금 현재 인프라 시설이라든가 그리고 주변의 환경들 한번 직접 둘러보시고 자금 여력이 되시고 성남에 꼭 거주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판교에서 분양 전환하는 자녀 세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터디 클럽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